안녕하세요. 주식을 건전한 재테크로 바라보는 주제파악 크리스입니다. 오늘 2021년 3월 21일 일요일입니다. 역시 지난주에 이어서 찾아왔고요. 한 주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에게 지수 분석, 그 다음에 제가 지난주에 매매한 종목들과 그 다음에 계좌 알려드릴 거고요. 다음 주, 이번 주죠. 이번 주 관심 종목 한 종목 여러분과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항상 말씀드리는데 코스닥 지수. 예, 코스닥 지수. 저는 대형주, 우량주는 잘 안 합니다. 그래서 변동성이 좀 있는 코스닥 종목만 많이 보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제가 기술적 반등을 줄 수 있는 지지와 저항선에 이렇게 선을 좀 그어놨는데, 이런 것들은 한번 여러분들도 그어놓으시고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난주가 여기였죠. 네, 여기였는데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다시피 927.69포인트와 953.58포인트 올라가면 좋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죠. 근데 다행히 밑꼬리를 이렇게 달아줬지만 요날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럼 크게 볼까요? 요날 같은 경우는 미국이 급락을 했어요. 예, 뭐 금리 인상 때문에 급락을 했는데 개인이 다 매수세. 여기서 이제 보시면은 시가가 마이너스 0.34%로 시작을 한다면 쭉 밀리다가 쭉 올려주는 그림을 그려줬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자, 여기서 0.34로 시작해서 쭉 여기서 밀리죠? 그래서 개미털기, 뭐 일반 종목이라고 하면 개미털기 구간인데 이렇게 해놓고, 그래서 기관 볼까요? 기관하고 외국인이 매도를 좀 했는데 개인이 다 매수세가 높았습니다. 잠시만요, 한번 볼게요. 종목별 투자자는 아니고요. 자, 어디 있을까요? 자, 잠시만요. 여기 있네요. 투자자별 매매 종합. 자, 외국인하고 기관, 코스피 같은 경우는 기관이 많이 매도를 했네요. 그죠? 그 다음에 개인이 다 사들였고요. 코스닥은 거의 보합 수준에서 끝났습니다. 그래서 개인이 올려준 장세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네요. 예. 그래서 보시면은 자, 이렇게 밑꼬리를 달아줬고 결국에는 953.58포인트의 저항에 걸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다음 주 같은 경우는 953.58과 990.70 안에서 놀면은 가장, 요 안에서 지수가 놀게 되면은 가장 큰 좋은 그림이 될 것 같고요. 그렇지 않다고 하면 927.69포인트와 953.58포인트 여기 안에서 놀 확률이 상당히 좀 크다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지금 여기 앞에 330이 그려졌어요. 그쵸? 330. 자, 요렇게 고점 찍고 고점보다 저점에서 이렇게 그리면서 이렇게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음 주에 만약에 여기 고점인 뭐 예를 들어서 987포인트 정도 그래서 한번 저항이 좀 강한 저항이 한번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근데 990.70포인트만 넘어가게 되면 이제 재미없는 3월 달이 끝나고 4월 달은 조금 더 이제 강한 우상향을 그려볼 수 있고요. 뭐 반대로 990.7포인트의 저항을 맞고 쭉 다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 지수를 보면서 잘 대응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난주 제가 매매한 종목들을 조금 볼게요. 매매한 종목들을 좀 보게 되면은 지난주인데요. 아니, 요. 자, 지난주. 그쵸? 지난주를 보게 되면은 지난주 같은 경우는 지금 단타 제가 크게 지금 1,000만 원 가지고 주식을 하고 있는데요. 크게 단타와 종배 계좌 하나, 그 다음에 하나, 그 다음에 스윙 계좌 이렇게 들고 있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 지난주 같은 경우는 자, 여기서 볼게요. 지난주 3월 15일부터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3월 15일부터 이슈를 많이 했네요. ECS, 국보는 뭐 동국 RNS는 거의 안 한 거라고 보면 되고요. 자, ECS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위닉스, ECS, 위닉스, 그리고 보합한 거는 뭐 버리고 유유제약, 그 다음에 USD, 그 다음에 대원화성. 자, 보시면은요, 유유제약하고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좀 볼게요. ECS 같은 경우, 자, ECS, 자, 이렇게 볼게요. 조금 느린데, 네, 그쵸? 여기서 상한가 다음날 단타에 잡았어요. 단타에 잡아가지고 보시면은 8.38에 잘 매도를 했습니다. 분봉 볼게요. 지금 언제예요? 3월 15일 월요일이네요. 3월 15일 월요일날, 네, 여기 있네요. 자, 보시면은 여기서 개미털기 할 때 시초가에, 저는 직장인이기 때문에 단타는 거의 시초가만 합니다. 여기서 기준봉 만들어주고 개미 털고 올라가는 구간에 이렇게 매도를 좀 해줬습니다. 뭐 이 부분은 사실은 여기까지는 먹지를 못했어요. 하지만 발바닥에 잡아서 뭐 가슴 정도에까지는 매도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아까 8% 정도 먹은 것 같은데요. 단타로 8% 정도면 괜찮죠? 단타 같은 경우는 제가 어떤 변수들이 많아요. 직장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100만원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볼게요. 자, ECS 국보와 종목을 치우고 위닉스를 좀 한번 볼까요? 위닉스. 자, 위닉스. 자, 위닉스도 일봉상 먼저 보시게 되면, 위닉스 같은 경우는 그 재료 매매를 했어요. 재료 매매. 그 위닉스 요날이 지금 보시게 되면은 그 중국발 황사 어마무시하게 온다고 했잖아요. 그때 매수를 한, 종가 베팅을 한 거고 다음날 매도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2.7% 수익을 받고요. 종가 베팅으로. 여기서도 뭐 그렇다고 재료만 좋다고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지금 보시면은 여기 시가가 23,800원, 그죠? 여기 23,800원 있고요. 보시면은 여기 아래 꼬리 달아준 이 힘있는 모습이 상당히 좋았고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이렇게 W자 쌍바닥 만들어주죠. 여기서 이렇게 이런 모습들이 좋아 보였어. 5일선 위에서 끝나고, 그래서 종가 베팅으로 일단 재료를 보고 차트로 종가 베팅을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잘 매도를 했고요. 그 다음에 뭐 동국알앤엑스, 위닉스 봤고요. 자, 유유제약 같은 경우는 제가 종가 베팅을 했던 것 같아요. 종가 베팅을 한 것 같은데 맞나요? 한번 볼까요? 종가 베팅 유유제약. 자, 일봉을 먼저 볼게요. 자, 분봉상 먼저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자, 분봉. 자, 종가 베팅 했네요. 네, 종가 베팅을 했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중간에 <laughs> 매도를 해버렸네요. 중간에 매도를 했는데, 자, 볼게요. 종가 베팅 했고, 자, 제가 매도를 하고 나서 뭐 고가가 지금 뭐 3.64%까지 올라갔는데 뭐 이 정도면은 매도를 잘 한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엔 2.65 했고, 요거는 제 기억이 맞다면 분봉상 타점을 보고 들어간 것 같아요. 자, 볼게요. 분봉상 타점. 네, 여기 지금 보시면은 분봉상 여기 저항 있잖아요. 여기 지지 부분을 여기서 깨지 않고 이렇게 횡보해주는 모습 이렇게 있잖아요. 그렇죠? 여기서 횡보해주는 모습을 보고 매수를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수익을 잘 봤고요. 자, 볼까요? 다음에 UST랑 대원화성인데요. 이날이 지수가 미 나스닥이 마이너스 3% 급락하면서 떨어졌어요. 그래서 공포 심리로 저는 종가 베팅 같은 경우는 거의 다 마이너스 3%에 그 손절을 걸어 놓거든요. 근데 손절이 딱 깨지고 나서 반등 주고 올라가더라고요. 종가 베팅으로 이렇게 손절을 냈고요. 대원화성 같은 경우는 제가 잘 안 하는 눌림목 매매? 눌림목 매매긴 한데요. 돌파 후 눌림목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여기서 손절을 했기 때문에 그 뭐죠? 보상 심리가 좀 들어서 잘 안 하는 매매를 했던 것 같습니다. 대원화성 볼까요? 예, 요거는 좀 뇌동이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보세요. 보통 저 같은 경우는 여기 기준봉이 양봉으로 끝났을 때 여기서 개미털기 할 때 밑에서 잡아서 올라가는 매매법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요. 자, 여기 돌파를 했죠. 여기에 만들어주고 여기서 돌파봉 나오잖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돌파봉, 요 돌파봉 눌림목에 이렇게 잡았는데 잡고 나서 마이너스 3% 이렇게 걸어놨어요. 그랬더니 손절이 딱 나가요. 손절이 나가고 나서, 그쵸? 아쉽게도 제 매수 평단까지 올라와 준 다음에 다시 이렇게 흐르는 모습. 예, 뭐 마이너스 3% 단타 같은 경우는요, 손절 안 걸어 놓으면은 크게 물리는 경우의 수가 계십니다. 그래서 손절 안 되시면 단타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예, 이거는 뭐 후회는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잘 매매를 한 것 같습니다. 자, 2월 달부터 누적 볼게요. 제가 2월 달부터 지금 어이구 보여드리고 있는데 21일부터 볼까요? 자, 일별 실현 손익으로 봐야겠네요. 2월. 네.
자, 2월부터 이렇게 보게 되면은 지금 15만원, 15, 제 시드머니가 1000만원인데 15만원 정도, 네, 잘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단타 종배 말고 스윙 볼게요. 15만원, 54만원 정도 하고 있으니까 15만, 70만원 정도네요. 그쵸? 제가 1000만원에서 제 시드머니가 1000만원이니까 현재 7% 정도 하고 있는 거고요. 올해 말까지 50%, 그래서 500만원 목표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근데 3월 달에 좀 지수가 안 좋았는데 스윙은 어떤 종목 했는지 한번 볼까요? 스윙은 자, 볼게요. 10월부터 보겠습니다. 한 세 종목 정도 매도한 것 같은데 맞네요. viewers 같은 경우는 거의 보합, YG도 YG 엔터테인먼트는 이렇게 두 개네요. 그죠? 이렇게 두 개 정도 해서 제가 보기에는 한 1.5% 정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그 다음에 대원강업 한 6, 5, 6% 정도 될 것 같고, 한국전자금융. 예, 한국전자금융은 아직도 홀딩을 하고 있어요. 예, 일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특별하게 말씀을 안 드리고, 자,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아, 요게 아니고 요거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제가 2월 달부터 여기 보시면은 매도 2월 본격적으로 제가 계좌 정리를 하고, 제 지금 기준을 정립해서 하고 있는데, 아까 지금 수익금 같은 경우는 제 목표의 7%, 약 7% 정도 하고 있고, 누적 수익 볼게요. 지금 2월 달부터 매도한 것만 쭉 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 아까 말씀드렸죠. 대원강업, YG 엔터테인먼트, views가 있는데, views는 아까 보합이라 크게 말씀을 안 드렸고, 한국전자금융 아직 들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다 물량을 털어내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다 적지 않았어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 누적 2월 달부터 누적 수익 여기 마이너스도 있어요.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보합 하나 있는데 199.23 누적 수익이 현재 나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지난주 대비했을 때가 매주 일요일날 넣어드리고 있는데요. 지난주 193% 누적 수익 대비 지금 한 6% 올랐어요. 99% 되고 있고요. 시드 대비 누적도 지난주 6%인데 이제 거의 7%, 정확히 말하면 6.9%, 약 0.9% 정도 올라 있는 상태입니다. 네, 이렇게 6.94%, 그 다음에 199.23%, 네, 달, 그죠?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요번 주에 이제 일요일이니까 이번 주죠. 이번 주에 좀 관심 있게 볼 수 있는 종목 여러분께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이 종목 저는 아직 매수를 안 했고요. 이번 주에 눌리는 거 보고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그럼 현대상사 지금부터 분석을 해드릴게요. 현대상사 홈페이지예요. 뭐냐면은요, 상사라는 건 뭐예요? 상사라는 거는 무역회사입니다. 자, 그래서 읽어볼게요. 현대종합상사는 1976년 현대그룹의 수출입 전문 기업으로 설립되었습니다. 세계 시장을 무대로 중화학 제품 중심의 국제무역과 해외 투자 그리고 에너지 자원 개발 사업에서 큰 성과를 거두며 한국의 대표적 종합무역 상사로 성장해 왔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헤비 인더스트리, 그쵸? 케미컬하고 헤비 인더스트리에서 국제무역을 하고 있고요. 그 돈을 가지고 해외 투자 그리고 에너지, 이들 괜찮죠? 자원 개발 사업에 큰 성과를 거두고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를 또 읽어볼게요. 빠르게 읽어드리겠습니다. 빠른 정보력과 숙련된 거래기법, 우수한 파이낸싱 능력을 바탕으로 선박, 기계, 플랜트, 자동차, 철강, 금속, 화학, 전기, 전자 등 각종 중화공업 중심 제품들을 발굴하여 고객이 원하는 최적의 조건과 서비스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 무역을 얘기를 하겠죠. 그 다음에 또한 세계 시장에서 축적한 다양한 경험과 비즈니스 노하우를 기반으로 인도 첸나이의 포스 현대 철강 코일센터 그리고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근교의 인니공단 등 선박 건조에서 철강 가공, 공업용지 개발에 이르기까지 활발한 해외 투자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LNG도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그 무역을 중심으로 한 투자, 그 다음에 철강, 금속, 화학, 전기, 전자, 그 다음에 에너지까지 다양한 그 영역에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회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회사 기업 개요 볼게요. 자, 기업 개요 보시면은요. 자, 현대상사 볼게요. 자, 일단은 코스피에 있어요. 코스피에 있는데 코스피에 있는 거 치고 등락폭이 좀 있습니다. 등락폭이 좀 있고 좀 볼게요. 자, 현대코퍼레이션 홀딩스가 지금 대주주로 있어요. 24%. 그 다음에 KCC 네, 이렇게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투자의견 컨센서스는 4.0 강력 매수네요. 네, 전문가들이 강력 매수 했으면 좋겠다고 보고 있고요. 목표 주가가 23,000원입니다. 현재 얼마죠? 19,650원이네요. 괜찮습니다. 자, 좀 계속해서 볼게요. 자, 일단은 발표가 됐네요. 2021년. 자, 시가총액은 2,599억입니다. 근데 작년 매출액이 2조 8,800억이에요. 매출액이. 시가보다 훨씬 크죠. 10배 정도 크네요. 10배 더 크네요. 시가보다. 그 다음에 영업이익은 332억이에요. 자, 모든 것들, 판관비와 그 다음에 그러니까 지출 비용을 제외한 영업이익이 332라는 얘기고요. 2,599. 그죠? 아주 재무제표, 이제 재무제표를 볼 건데 간단하게 아주 좋은 영업 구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PER도 4%로 괜찮고요. 코스피 유통업이 28.02에 비해서 상당히 괜찮은, 예, 메리트 있는 네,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배당 수익률 3.76% 괜찮죠? 배당 수익률도 괜찮고요. 자, 보시면은요, 작년에 대비했을 때 올랐죠? 매출액 올랐고요. 영업이익도 올랐습니다. 그쵸? 영업이익도 올랐고요. 자산 총계도 작년보다 올랐고요. 부채도 살짝 올랐네요. 자, 부채 비율 볼게요. 원래는 부채 비율이 100% 미만이 좋습니다. 좋습니다만 지금 272로 조금 많이 높지는 않고요. 지금 점점 떨어지는 곡선 아주 좋아요. 322%에서 287, 272% 아주 좋고요. 유보율이 상당히 좋네요. 유보율이 이제 현금의 그 회전율을 얘기를 하는 건데요. 405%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BPS가 31,300원이에요. 네, 31,300원. 아까 19,000원이었죠? 지금 저평가됐다고 좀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PBR을 보면 한 배 미만으로 상당히 좋은 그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지금 2020년 12월 기준으로 배당률이 3.7, 배당 수익률이 3.76%로 나중에 물려도 들고 있으면 괜찮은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어요. 일단은 여러분 종목의 기본은 뭐다? 재무제표를 보실 거고요. 이 종목 차트 분석해 드릴게요. 이런 좋은 종목을 그러면 언제 잡는 게 좋냐? 차트를 잘 안 보시는 분들은 잡아놓고 분할 매수, 더 떨어지면 분할 매수. 물론 저도 분할 매수는 합니다. 근데 저희가 하고자 하는 목적은 딱 한 가지죠. 저평가되어 있는 좋은 재무제표가 좋은 종목을 밑에서 잡아서 가급적 가까운 날짜에 수익을 내는 거잖아요. 근데 그 가까운 날짜, 오늘 잡아서 내일 올라가는 건 100%는 없어요. 전 신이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저도 할 수는 없지만 지난 과거의 흔적을 보면서 가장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을 예상을 하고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차트 분석이 좀 필요한데요. 차트 분석 볼게요. 자, 보시면은 먼저 연봉입니다. 연봉을 보시게 되면, 그쵸, 44만원, 막 몇십만원대에서 놀던 종목이 지금 바닥치고 있어요. 19,650원, 그죠? 자, 월봉은요, 보시면은 지금 20,600원, 20,600원이 저항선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쵸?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위에서 놀던 종목이 지금 여기서 월봉입니다. 지금 제가 지지와 저항선을 그려놓은 게 20,600원이에요. 20,600원에서 놀고 있어요. 등락을 이렇게 하면서 그 다음에 여기서 지지해주고 여기서 지지해주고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이탈해주고 다시 20,600원을 회복하려는 시도를 보여주고 있죠. 20,600원 기억을 해두시고요. 자, 여기서 또 20,600원이에요. 자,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 이 주봉입니다. 20,600원과 27,550원 보시면은 이렇게, 그죠?
자, 그 다음에 아까 20,600원 계속 여기서 지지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서 보면은 주봉으로 저항에 딱 걸리는 20,600원에 걸리는 모습 보여지죠? 자, 이제 중요한 일봉입니다. 일봉상 보시게 되면은 일단은 하락을 해요. 여기서 보시면은 2019년 2월 달에 고점을 찍고, 맞나요? 고점? 여기에 더 고점이 있네요. 예, 여기 더 고점이 있는데 볼게요. 18년 6월 달에 고점 54,000원을 찍고 계속해서 하락을 해요. 지금 보시면은, 그쵸? 자, 이렇게 뭐 추세선을 그려볼게요. 계속 하락합니다. 천천히. 그쵸? 올라가지고 하락하고 올라가지고 하락하고 올라가지고 하락하고. 여기 코로나 팬데믹, 그쵸? 코로나 팬데믹 때 이렇게 3월 달에 찍어주고 나서 여기에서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지금 보면 20,600원, 제가 아까 말씀드린 20,600원 중요합니다. 20,600원을 여기서 뚫으려는 시도를 합니다. 자, 보세요. 하락하던 주가가 저점을 찍고 횡보를 하면서 이평선을 보시면은요, 보세요. 이평선을 여기서 수렴을 시키죠. 베베 꼬아줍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평선을 정배열을 만들어주면서 우상향 초기를 만들어주죠. 자, 결론은 뭐다? 하락을 하다가 밑바닥 확인해 주고요. 여기서 횡보를 하다가 이제 저항을 올려주려는 시도를 보여준다. 20,600원. 그죠? 자, 여기서 또 하나 좋은 게 뭐냐면은 보세요. 자, 여기가 지금 2018년인데요. 2018년 3년 만에 신고거래대금 나왔어요. 그쵸? 1,000억. 네, 1,000억 신고거래대금이 나면서 20,600원을 뚫어주는 움직임이 보여집니다. 자, 52주가 52주 신고가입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가 2019년 9월 25일인데요. 신고가가 나왔어요. 자, 이 신고가가 나왔다는 거는 뭐냐? 앞으로 52주에서는 신고가지만 전체적인 아까 연봉, 월봉, 주봉, 그 다음에 일봉을 보셨잖아요. 지금 바닥에서 이제 추세 전환을 하려는 모습, 긴 호흡으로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나 타점은 언제다? 자, 보세요. 여기서 좀 크게 볼게요. 타점은 지금 20,600원에 걸렸어요. 20,600원에 저항이 걸리고 떨어졌어요. 자, 제가 보기에는 눌림, 당분간 가장 좋은 그림은 뭐냐면요. 여기서 눌렸기 때문에 요렇게 하락을 하는 게 가장 좋아요. 어떻게? 거래량을 빼주면서 요렇게. 예, 이게 가장 좋은 그림이고, 여기서 양봉이 이제 하나가 딱 나올 때가 있어요. 양봉.
그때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요 매집이라고 보시고 이렇게 들어가시면 가장 좋은, 가장 이상적인 그림이고요. 그렇지 않으면 여기 지금 추세선 있잖아요. 이 추세선에 저항을, 지지를 받을 모습을 보고 들어가셔도 되고요. 그렇게 되면은 여기 1월 11일 시가 18,500원이죠. 18,500원 여기, 여기가 되겠네요. 18,500원. 자, 보시면은 여기 18,500원 정도에서 분할 매수로 들어가고 더 떨어지게 되면은 매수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26,600원에 여기를 시원하게 뚫어주게 되면, 만약에 이 종목 시원하게 뚫어주게 되면 27,550원까지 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 잡게 되면 자, 한 49% 정도 수익을 보실 수가 있어요. 긴 호흡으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괜찮은 종목이죠? 예. 이 종목에 저는 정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이 매수에 대한 책임은 매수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오픈 카카오톡에 주식 공부방을 만들었어요. 지금 1년 넘게 운영을 하고 있고요. 주린이들, 그 다음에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 많이 노크하세요. 광고 아니고요. 당연히 무료입니다. 지금 1기 같은 경우는 거의 70에서 80명 정도 있고 2기는 30명 정도 있어요. 예, 오셔서 공부하시면서 많이 배우시기 바랍니다. 제가 영상 설명란에다 링크 걸어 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지가 하나 있습니다. 제가 <laughs> 이번 주 토요일 날, 그러니까 오늘 일요일이니까 이번 주 토요일 날 결혼을 합니다. <laughs> 예, 결혼하는데요. 일주일 동안 신혼여행을 갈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주는 아마 제가 보기에는 크게 매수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예, 가능하다면은 일요일 날 제가 신혼여행에 돌아오거든요. 그러니까 모르겠습니다. 예, 언제 돌아올지는 모르겠는데요. 자, 볼까요? 지금 보시면 제가 이날 결혼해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신혼여행을 가라고. 당연히 28일 날은 아마 유튜브를 찍기가 어려울 것 같고, 아마 4일 날 여러분을 다시 뵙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번 주도 즐거운 투자, 성공한 투자 하시고요. 간단하게 제 소개시켜드리면 저는 직장인 투자자고요. 직장인 15년차 투자자고요. 직장인에게 가장 맞는 매매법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윙하고 단타 종배를 서로 이렇게 번갈아가면서 하고 있고요. 메인은 스윙이죠. 예, 지금 한 700만 원 정도, 1000만 원에서 여윳돈 1000만 원 중에 700만 원은 스윙을 하고 있고 300만 원 가지고 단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laughs> 아쉽네. 2주 동안 안 볼래니까. 네, 이번 주도 잘 보내세요. 지금까지 주식을 건전한 재테크로 바라보는 주제파 크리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